반갑습니다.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레위기 6장 되겠습니다. 레위기 6장은 이제 1장부터 5장까지는 5대 제사입니다. 5대 제사인데 6장, 7장은 이제 5대 제사에 대한 보충 설명인데 이렇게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1장부터 5장까지는 일반적으로 이제 백성들이 다 알아야 되는 정도의 규례다. 그리고 이제 6장부터 7장까지는 제사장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야 할 그런 것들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5대 제사에 대해서 이제 아론에게 보충 설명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5장, 6장을 6장, 7장을 아론이라 그래 정했습니다. 제사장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론이라면. 그 다음에 8장, 9장은 이 제사장들의 위임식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러면 5대 제사, 아론, 아론, 위임식, 위임식. 그래서 다른 불까지 10장까지 되겠습니다. 근데 6장은 지난번에 우리가 5장 할 때도 보았듯이 6장은 속건제가 7절까지 이렇게 이어지고 있다는 것. 6장, 5장에서 속건제가 딱 끝나는 게 아니죠. 속죄제도 4장에서 딱 끝난 게 아니라 5장 13절까지 내려갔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이 속건제도 5장에서 6장 7절까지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속건제는 이제 하나님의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것이나 사람의 것을 피해를 입혔을 때 속건제를 드리고 그리고 5분의 1을 더해서 갚아야 되는 것입니다. 속건제는 속죄제와 동일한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래서 속건제, 속죄제, 속건제는 그 방식이 동일하다 하는 것을 먼저 염두에 두시고 이제 1절부터 7절까지는 속건제다 이렇게 보시면서 우리 설명을 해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8절부터 30절까지 또 이제 7장에 이어서까지 제사장들이 알아야 되는 그와 같은 그 내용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6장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그렇습니다. 이제 피해를 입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했다. 신실하지. 그래서 하나님께 이게 성실하고 신실해야 됩니다. 진실해야 됩니다. 그래서 곧 이웃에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이런 것들이 속이는 것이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한 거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한 게 사람에게 잘못한 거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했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곧 이웃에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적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어버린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를 하는 사람 등이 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그래서 이제 이런 일들을 거짓 맹세하고 뭐 주워놓고 안 줬다 그러고 이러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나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이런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자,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주운 물건도 이제 그걸 갖다가 감추거나 이러면 5분의 1 더해가지고 갚아야 된다는 거예요. 주웠다고 살짝 숨기지 마라. 주운 것도 훔친 거나 비슷하다. 이렇게 하죠. 일본 사람들이 이런 게 이제 국민성들이 잘 돼 있다고 합니다. 뭐 국민성이 잘 돼 있어 믿음과는 상관이 없지만, 이제 그 뭐 이렇게 잃어버린 물건을 이게 나중에 몇 시간 지나서 가보면 또 그 자리 그대로 있다고 그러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뭐 제가 해보진 않았고, 예. 그래서 6절에 그는 그 속건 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네가 지칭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수양을 속건 제물로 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 끌고 갈 것이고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자, 이제 여기에 속건제를 속죄한 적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속건제가 속죄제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제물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여기 봅시다. 이제 그 6, 4절에 다시 보면요. 그 훔친 것이나, 예? 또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이런 물건을 주운 것이나 요걸 같이 본다는 거예요. 훔친 것, 착취한 것, 맡은 것, 이런 걸 이제 잃어버린 걸 주운 것, 예? 이런 것들을 같이 봐서 잘못했을 때 속건제를 드리라. 이게 아주 구체적이죠. 그래서 훔친 것, 착취한 것, 훔친 것도 그렇고 억지로 빼뜨린 것, 그 다음에 주운 것, 이게 다 같이 훔친 거다. 이렇게 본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8절부터는 이제 제사장들이 좀 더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번제, 그 소제, 속죄제, 번제, 소제, 속죄제까지 여기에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번제, 소제, 속죄제. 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제사장들이 더 구체적으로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보십시오. 아론과 그의 자손들이 더 구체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 그에게 이르라. 번제의 규례, 번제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이러하다. 번제는 이거 앞에서 말씀했습니다만은 중요하기 때문에 또 반복하는 것도 있습니다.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 꺼지지 않게 하는. 자, 번제는 아침까지 제단 위에다가 석쇠 위에 가만히 놔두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제단의 불이요, 그 위에서 꺼지지 않도록. 절대 이거 끄면 안 돼요. 그거 보면 7장 나중에 우리가 볼 건데 이 불이요, 그 9장, 그 우리 9장의 9장 마지막 절인데요. 그 위임식이거든요. 위임식이 마치자마자 이랬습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불이 어디에서 처음부터 출발했는가 하면 여호와로부터 나와가지고 한번 그 찾아보고 갈까요? 9장 제일 마지막 절에 이를 보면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왔다 그랬잖아요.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살랐습니다. 온 백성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습니다. 불이 갑자기 확 나오니까 이 여호와께 나온 이 불을 끄면 안 돼요. 예? 다시 6장으로 돌아가서 6장에 이제 그렇습니다. 번제의 규례면요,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석쇠 위에 그대로 두고 제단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도록 이 번제는 상번제를 드립니다. 아침 저녁으로 그렇게 상번제를 드리는데 민수기 28장에 보면 이 상번제에 대한 설명이 여러 번 나오는데요. 여기 이제 민수기 28장 3절에 보니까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기 이제 그 민수기 28장 3절에 가보죠. 민수기 28장 3절에 보니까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1년 되고 흠없는 수양을 매일 두 번씩 상번제로 드리는 거예요. 매일 두 번씩. 예? 매일 두 번씩 상번제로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한 마리는 해질 때 드립니다. 그래가지고 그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그 빻아가지고 낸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서 소제로 드리면서 번제와 소제 같이 드리죠. 이는 시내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다. 그 전제는 그 7절에 그 전제는 어린 양 한 마리 4분의 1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지니라. 그렇게 말하면서 이제 아침에 드리고 저녁에 드리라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이걸 이제 불을 끄면 안 됩니다. 불을 끄지 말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라 이런 말씀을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그 불을 끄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는데 그러면서 이제 출애굽기 레위기죠. 레위기 6장 6장에 보면 이제 돌아갑니다. 우리가 레위기로. 그는 이제 19절 9절 이하에 보니까 아침까지 번제를 그 석쇠에 두고 불을 꺼지지 않게 그렇게 해라. 10절입니다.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 하체를 가리고, 그리고 제사장이 할 것을 제사드릴 할 것을 구체적으로 좀 말하잖아요. 그 긴 옷을 입고요. 자기 살을 드러내면 안 돼요. 그 말은 제사 지낼 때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자기 것 가지고 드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내가 잘해서 이랬다 뭐 이런 거 말고요. 그래서 제단 위에서 태운 번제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에. 그러니까 이게 뭐랍니까? 제사 드리고 갖다 버릴 때는 다른 옷을 입고 가서 갖다 버려야 돼요. 그런 거 이제 규제를 합니다. 그 제단 위에 불을 항상 피우고 꺼지지 않게 할 것이니 제사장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그렇게 번제물을 그 위에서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 불사를지니. 이게 여러분 뭔지 아시겠죠? 이 번제물이라는 말은요. 이 번제물은 어디서 합니까? 그 성소 그 마당에서 하는 거예요. 마당에. 예, 마당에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불 피우는 거 있습니다. 제가 사진을 미리 좀 준비했으면 좋은데 준비 안 했는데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시간이 많이 가서 빨리 가겠습니다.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우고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자꾸 그러죠. 이거 반복이죠. 불은 꺼지지 마라. 꺼지지 마라. 아침부터 불 계속 이게 항상 피워. 이거요. 꺼지지 않게. 항상 피워야 돼요. 이 제단의 번제의 불이 꺼지지 않는단 말은 무슨 말일까요? 예, 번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심을 나타내거든요. 이걸요 끄면 안 돼. 늘 우리 주님 십자가 보혈이요 늘 우리 속에 있어요. 꺼지지 않아야 돼요. 우리도 그럽시다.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시고 내가 하나님의 의가 된 거예요. 이 생각이 꺼지면 안 됩니다. 꺼지는 순간 우리는 능력을 잃어버려요. 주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번제 끝났습니다. 번제는 주제가 불을 끄지 마라. 자, 소제의 규례입니다. 소제는 규례는 이러한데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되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소제 위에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을 제단 위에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다. 자, 소제 향기로운 냄새 이야기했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런 냄새다. 그 나머지 소제는요 산제사다 이런 뜻입니다. 그 번제를 드릴 때 왜 소제를 드리는 거는 소제는 피 흘림이 없잖아요. 살아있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번제가 이 번제와 함께 산제물로, 우리가 산제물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또 이제 번제를 드리고 나서 순서적으로 보면 번제로 죽고 우리는 부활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섬길 때 살아있는 자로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하나님에 대하여는 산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면서 로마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 말은 우리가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피조물, 새롭게 산자로 믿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의인의 삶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향기로운 냄새라 그랬습니다. 이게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 어디에서 회막 뜰에서 먹어라. 먹는 장소 또 누룩 넣지 마라. 이 구체적으로 말하죠. 이제 소제를 먹어도 된다는 거죠. 남은 소제. 근데 나중에 가보면 아론을 위해서 불태워 드린 소제는 먹으면 안 돼요. 그런 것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자, 17절에 소제는 먹어도 됩니다. 근데 아론 자신, 제사장 자신을 위한 소제는 먹으면 안 된다. 그런 게 나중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구체적인 걸 지금 보충 설명하는 게 7장 8장이단 말이에요. 6장 7장이단 말이에요. 그것이 누룩을 넣고 굽지 말고 이는 나의 화제물 중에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속죄제와 속건제 같이 지극히 거룩하다. 속죄제와 속건제와 같이 지극히. 속죄제 속건제는 그 방식도 비슷하고요. 속죄제는 이제 그냥 죄 지었을 때 범죄했을 때인데 속건제는 이제 피해를 입었을 때, 그러니까 같이 죄 짓는 거니까 속건제 속죄제가 비슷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28절에 아론의 자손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 자손이 기름 부음을 받는 날, 기름 부음을 받는 날이 이제 우리가 그 8장 9장입니다. 위임식 하는 날에 여호와께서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라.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항상 드리되 드리는 소제물로 삼아 그 절반은 아침에 절반은 저녁에 드리라. 이 소제를 그 아침 저녁으로 이제 기름 부음 받은 이후부터 늘 드리라는 거예요. 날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되 항상 드리라. 그런 말합니다. 21절에 그것을 기름으로 반죽하여 철판에 굽고 기름에 적셔 썰어서 소제로 여호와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여기에 이제 소제를 드리는 방법은 이제 이제 굽든지 철판에 굽든지 삶든지 관계없는데 여기는 딱 지정을 했네요. 그래서 기름으로 반죽하여 철판에 구워서 제사장들이 드리라. 이 소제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규례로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를 지니 제사장의 모든 소제물은 항상 불사르고 먹지 말아라. 여기 그러잖아요. 예, 제사장이 드리는 소제물은 뭐예요? 온전히 불사를 먹지 말래요. 아까는 다 먹어도, 다른 사람들의 소제물을 먹어도 돼요. 제사장들이 나눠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일용할 양식입니다. 근데 자기들을 위해서 그건 먹지 말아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자, 이제 그죠? 제사장들을 위한 규례가 더 강조된 겁니다. 이제는 속죄제입니다. 위에는 번제, 속죄, 소제 끝났잖아요. 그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다. 속죄제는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죄 제물을 잡을 것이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이 속죄 제물을요, 그 앞에서 우리가 저 속죄 제물 4장에서 보면 이걸 갖다가 기름만 태우고 갖다 버리라 그랬거든요. 밖에다가. 여기에 보면 먹으라 그랬습니다. 요게 이제 구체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갖다 버리라는 거는요, 온 백성들을 위한 그 속죄제 할 때는 갖다 버려야 돼요. 그러나 개인의 속죄제물은 그 기름하고 이렇게 콩팥하고 태워드리고 이게 제사장의 분깃이 됩니다. 그렇게 먹어라. 이거 그죠? 그 구체적이잖아요. 헷갈리지 마세요. 이거 밑에 설명이 있으니까. 그 고기에 접촉한 모든 자는 거두갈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 묻든지 그 옷은 그 거룩한 곳에서 빨아라. 그 고기가 토기에 삶았으면 그 토기는요 깨야 됩니다. 깨뜨릴 것이고 유기에 삶아서 그릇을 닦고 물, 유기는 뭐 쇠로 만든 거니까 못 깨요. 그래서 제사장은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을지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그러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죄하게 한 그 속죄제 제물의 고기는 먹지 못할지니라. 그래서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속죄한 거 있습니다. 회막에 들어간 거 그거는 먹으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죄제 의식을 하면서 이제 그걸 이제 먹지 말아라 하는 것을 말하고 이제 그 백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다 이렇게 드린 거 그것은 먹지 말아라 이렇게 나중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속죄제의 그 뭡니까 속죄제의 제물을 4장에서는요 기름만 태우고 다 진 밖에 갖다 버리라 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속죄제 할 때 조금 차별이 있는 게 뭔가 하면 그것을 먹으라는 거예요. 먹으라. 이게 무슨 차이냐? 온 백성들을 위해서 여기 보십시오. 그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그렇죠. 여기 속죄제거든요. 회막들 거룩한 곳에서 먹으면 되느냐 그러면 속죄제인데 근데 온 백성들을 위한 고기는 먹으면 안 된다. 그렇게 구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6장에서 더 보충 설명하면서 이제 제사를 하나님 앞에 잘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돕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우리 7장에서 뵙겠습니다.